정경심 교수하고 연루가 됐던 부분입니다.
예.
그렇죠.
조금 의도가 담긴 검찰발 뉴스가 아닌가. 아, 윤 총장이 손을 떼놓는다 하고 계속적으로 결정을 하니까 이거는 월척입니다.
음.
이거 이 정도 월척이죠, 이 월척.
네네, 이제 우리 더 라이브에 뼈를 묻겠다는 너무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어서 자를 수가 없습니다.
네.
지치지도 않고 계속해서 새 코너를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 더 라이브 공식 코너 실험맨 박지훈 변호사. <laughs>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뭐 이러고 왔어요 또.
아니, 오늘
쏟아지는 법조 뉴스 너무나 많습니다. 그 법조 뉴스 중에 월척만 답습니다.
아, 강태공이군요.
박태공의 법조 월척
<laughs>
아니 뭐야.
시간입니다. 네. 자,
아, 정말 잘 만드세요.
아.
예.
긴 말 필요 없고요.
예.
첫 번째 월척으로 들어가
네.
네.
보겠습니다. 현직 대검 간부의 폭로입니다.
예.
채널A 기자하고 한동훈 검사장 간의 의혹.
음.
채널A 기자가 전문수사 자문단을 소집을 요청했고요.
네.
그렇죠.
윤석열 총장이 승인을 했습니다. 이 승인하는 과정에서 측근이기 때문에 나는 지시도 하지 않고 보고도 받지
네. 네.
네.
않겠다라고 얘기했는데 하하, 입맛대로 자문단 꾸리는 거 아니냐,
네.
음.
그런 의혹들이 계속 일었습니다.
음.
그런데 자, 월척 들어갑니다.
네. 자, 그런데.
자, 월척, 월척, 월척.
윤석열 총장이 형사부장들 패싱하고 자기 입맛대로 자문단을 꾸렸다.
음.
현직 대검 간부가 한 언론기관과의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폭로해버린 겁니다.
월척입니까? 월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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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척.
이거는 월척입니다. 이거 이 정도면 월척이죠. 이 월척이죠.
네네, 이제 손맛이 짜릿한 월척처럼
아, 네.
월척 느낌인데
느껴지네요.
네.
원래대로라면 수사팀하고 대검 부장단이 결정을 해야 되는데 수사팀은 애초 반대를 했습니다. 대검 부장들도 좀 20분 후에 봅시다 하고 갔는데
음.
어.
잠시 늦게 가보니까 과장급들이 자문단을 다 구성해 놓은 겁니다.
오.
하하, 야 참. 그래서 이 중에 한 부장급 간부가 화가 많이 났죠.
네.
이건 너무나 잘못됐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폭로를
아.
와.
해버린 겁니다.
내부에서 갈등이 나온 거나 마찬가지네요.
그렇죠.
오.
야, 사실 그 검찰은 굉장히 그 경직된 조직으로 알려져
예.
그렇죠.
있었는데 이렇게 그 아래에서 이런 폭로가 나왔다는 거 굉장히 놀랍긴 하네요.
이런 경우는 거의 없죠.
어.
부장급이면 검찰총장의 바로 밑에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예.
네.
이 사람들이 지금 한동훈 또 검찰총장 두고 지금 말이 많아요.
음.
그래서 대검 부장들도 좀 문제고 서울중앙지검 이성윤 지검장 그리고 또 추미애 법무부 장관까지 이 전방위로 지금 갈등이 되는데 그래서 추미애 장관이 이런 말을 좀 한 것 같아요.
음. 음. 음.
법사위 긴급 질의에서 아, 윤 총장이 손을 떼놓는다 하고 계속적으로 결정을 하니까 이게 반대되는 결정을 하니까 자꾸 안 됩니다.
음. 음. 음.
라고 비판을 한 것입니다.
아, 사실 이게 오해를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워낙 이제 측근으로 알려져 있다 보니까 괜히 이런 거 이제 개입하면은 뭔가 측근 감싸기 아니냐.
네. 네.
아, 이런 이제 내부 폭로.
그러니까 이 폭로가 사실이라면 윤석열
네. 월척이죠, 이거는.
네.
네.
검찰총장 다음에도 이제 월척이 준비되어 있습니까? 뭐 한 마리만 잡지는 않으셨을 거 아니에요?
네. 자, 미끼 한번 던져야죠.
예.
월척 계속 잡히진 않습니다.
아, 그래요.
피라미도 하나씩 들고 옵니다.
아, 피라미.
아, 이번엔 피라미입니까?
다음은 뭐 솔직히 피라미로 살짝 하나 갖고 왔습니다. 피라미 한번 볼까요?
네.
예.
법무부 장관 추미애의 아들이고요. 이게 의혹의 내용이 뭐냐면 2017년 당시에 추미애 장관의 아들이 카투사로 복무를 하고 있었는데 휴가를 복귀하는 과정에서 휴가를 좀 연장을 했습니다.
이유가 뭔가요?
그때 추미애 장관이 부대에 얘기를 해서 압력을 행사한 게 아니냐, 위계에 의한 아니면 위력에 의한 공무방해죄를 한 게 아니냐라고 의혹인데요. 이 의혹 관련해서 검찰이 당시 병사하고 간부들, 상사를 조사했고 정말 중요한 상급 부대의 모 대위, 이 사람을 지금 특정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당시에 지금 현재 추미애 장관은 당 대표였죠?
네. 그렇죠. 당대표, 민주당 대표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뭔가 좀 힘이 있으니까 그게 이제 작용한 거
네.
그러니까 뭐
아니냐.
휴가를 좀 더 연장시킨 거 아니냐.
전화를 해서.
네.
근데 아들은 왜 또 휴가를 연장한다고 그랬던 거예요?
뭐 좀 아팠어요. 무릎인가 어디가 아파가지고 연장을 했는데 혹시라도 뭐 개입이 했고 압력을 행사했다면 이거는 명백하게 밝혀서 잘못됐으면 좀 처벌이 돼야 되는데.
네. 아니, 근데 요 얘기는 사실 지난번 청문회 때 워낙 많이 나온 얘기라 지금 이거를 낚시질을 해서 올렸다는 건 제가 볼 때는 이거는 피레미가 아니라 건어물 같아요.
예.
너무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너무 묵혀서 꽤
오래됐어. 너무
좀 오래됐죠.
오래됐죠.
오래됐다니까.
그렇죠?
네.
피레미도 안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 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 얘기가?
일단은 시기가 좀 공교롭습니다.
네.
예전에 나왔던 얘기인데 지금 검찰총장하고 법무부 장관의 갈등이 증폭되는 상황에서,
예.
네.
이런 상황에서 법무부 장관 아들 관련된 수사가 착수되었다. 요거는 조금 의도가 담긴 검찰발 뉴스가 아닌가 생각이 드네요.
뭐 우연이겠죠, 우연.
건어물 같아요, 좀. 네.
네.
우연일까요?
네.
네.
지금 예 수사가 시작이 됐고 이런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다라는 거군요.
네. 그렇죠.
아, 뭐 우연으로 요거는 정리하는 게 서로가 편할 것
네.
네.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번에는 월척 갑니까?
이번에도 이실직고를 하겠습니다.
네.
이번 주는 피라미들이 좀 많네요.
아, 아니, 처음에 센 것만 주시고.
이것도 피라미급입니다. 네.
<laughs>
<laughs>
자, 피라미입니다.
네.
크진 않습니다.
네.
조국, 조범동 조카죠. 오촌 조카의 재판 결과입니다.
네.
자, 1심 재판에서 결과가 나왔는데 21개 혐의 중에 20개 정도가 유죄 내지 일부 유죄가 되고 징역 4년에 벌금 5천만 원이 선고가 됐습니다.
근데 사실 검사나 국민들은 사실 조범동 씨한테는 관심이 많지가 않습니다.
뭐 이 사람이야 뭐 되든지 상관이 없어요.
예. 뭐 조국 전 장관이라든지 아니면 정경심 교수 관련한 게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네, 요게 월척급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정경심 교수 또 조범동 씨하고 공모했다는 대다수의 혐의가 무죄가 됐다라는 겁니다.
우선 혐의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세요.
일단은 이 중요한 내용 중에 조범동이 뭐 횡령을 하고 자본시장법 위반했다는 부분은 뭐 유죄가 됐는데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은 정경심 교수하고 연루가 됐던 부분입니다.
예. 예.
그렇죠.
특히 사모펀드에 10억을 넣고 1억 5천을 받았던 거. 검찰은 이거 투자해놓고 받은 거 아니냐, 횡령이다.
공모해서 횡령을 했다?
예, 사실상 지배하고 있는 거 아니냐 했는데 재판부에서는요, 빌려주고 10억을 빌려주고 1억 5천을 이자조로 받은 것이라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네.
아, 이번 재판부는 돈을 빌려주고 이자로 받았다.
네, 횡령이나 뭐 다른 범죄가 되지 않는다 이렇게 결론이 난 것입니다.
이렇게 결론 지었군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정경심 교수와의 어떤 그 공모 관계에 있어서 그 문제가 됐던 혐의, 이 유죄로 나온 건 없습니까?
네, 하나가 있어요.
네.
증거인멸 부분입니다. 조국 전 장관 수사를 앞두고 이 펀드 관련된 자료를 정경심 교수가 좀 없애라, 지워라 했던 부분, 그때 인사청문회 앞두고 좀 없앴던 부분, 요 부분은 증거인멸죄가 가능하다.
아. 아, 인사청문회 때.
그렇지만 이런 얘기를 또 합니다. 이 재판은 조범동 재판이다. 그래서 정경심 재판에 대해서 기속하거나 구속하지 않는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아.
아.
정경심 재판에서 어떤 증거가 제출되고 이 따라서 유죄가 될지 무죄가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도 결론이 난 건 아니고 재판 결과를 또 지켜봐야 된다.
네, 지켜봐야 됩니다.
검찰 입장에서는 월척인 줄 알았는데 뭐 약간 좀 월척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실험인데 다음 주에는 제가 여기에 좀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으면 월척을 몇 마리 가지고 오겠습니다.
네. 네. 아.
아.
아니,